김건희 씨가 서희건설이 정부와 짜고 우리를 죽이려 한다고 말했다는 주장은 최근 구치소 접견을 다녀온 신평 변호사를 통해 언론에 알려졌어요. 신평 변호사는 김건희 씨가 자신을 면회하는 자리에서 이런 심경을 토로했다고 밝혔어요. 이 발언의 맥락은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이 김건희 씨에게 고가의 목걸이 등 귀금속을 건넸다고 자수한 것이 김건희 씨에게 불리하게 작용하고 있고 특검 수사가 부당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본인의 억울함을 토로하는 취지에서 나왔다는 설명이에요. 특히 김건희 씨는 이봉관 회장이 정권과 연계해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실제로 이봉관 회장은 김건희 씨에게 육천만 원대 목걸이 등 귀금속을 전달했다고 특검팀에 진술했고, 이는 공직선거 관련 청탁 및 뇌물 의혹과 연결되어 특검 수사의 한 축이 되고 있어요. 김건희와 서희건설 사건은 단순한 개인 비리나 선물 수수 논란 차원을 넘어 앞으로 한국 사회의 법치, 정치, 신뢰, 사법제도, 공직윤리, 그리고 권력 구조 재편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이슈로 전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다 받아놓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핫한 트렌드와 이슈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